네, 이번 순서는 대표 해외 주식의 일간 성과를 나타낸 순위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또한 컴피티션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고요. 저는 순위를 달리는 남자 순달남 한종목입니다. 네, 어제는 삼 대 증시가 모두 하락 마감한 안 좋은 날이었습니다. 우크라를 둘러싼 어, 지정학적 위기감이 좀 우려가 완화되었다고는 하지만 어, 여전히 전쟁은 진행 중이고 물가는 고공행진을 지속을 하면서 근원적인 문제점은 여전하다는 게 하락의 이유가 될 겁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한 종목은 어제도 역시나 있었는데요. 순달남은 항상 여러분들께 혁신 기술주에 대한 이슈를 말씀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도 빨리 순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미래에셋증권 전체 고객분들께서 선택하신 열 종목 순매수 열 개 바로 보여드리겠고요. 이틀 전에 사실 보여드렸죠. 네, 일간 등락률 같이 한번 보려고 갖고 와봤습니다. 어, 오른 종목이 많이 없습니다. 눈에 띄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애플과 테슬라입니다. 순달남도 참 좋아하고 자주 언급드렸던 종목인데요. 참 이렇게 변동성이 높아졌음에도 이런 혁신 기술에 대한 관심이 줄지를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네, 구백구십구 달러로 마감을 했지만 장중에는 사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만 네, 이따 테슬라 얘기는 자세히 드리고요. 그리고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의 순위를 보더라도 대부분의 종목이 네, 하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어, 너나 할 것 없이 다 안 좋은 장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순위를 한 가지 더 만들어 왔는데요. 이 차트는요, 이번 주 월, 화, 수, 그러니까 삼 일 동안의 수익률을 제가 한번 줄을 세워본 겁니다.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순위를 보시면 테슬라 빼고는 다 생소하시죠? 네, 일 위 종목은 이름이 이름에 오일이 들어가죠. 네, 에너지 주식이고요. 그리고 삼 위, 사 위, 오 위에 있는 종목은 뭐 비료나 사료를 만드는 농축산 기업입니다. 그러고 나면 유일하게 남는 것이 혁신 성장주인 테슬라뿐이죠. 어, 삼 일 동안 주가가 한 십 퍼센트가량 오른 건데 최근에 왜 이렇게 강한 것인지 한번 흐름 짚고 가겠습니다. 네, 자, 테슬라 차트입니다. 네, 도전과 응전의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데요. 작년부터 보시면은 네, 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면서 급격하게 오름세를 팍 타다가 일론 머스크가 지분 매도를 어, 하겠다고 트위터를 썼던 게 십일월 초였습니다. 어, 그때부터 네, 주가가 조금 내리막을 걷다가 그 이후에 어, 십이월부터 인플레에 따른 페드의 통화긴축 우려가 엄청나게 커졌었고 성장주인 테슬라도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를 틈타서 네, 테슬라가 워낙 안티가 또 많은 기업이다 보니까 공매도 세력들의 집중 포격을 받았고 그래서 주가는 맥을 못 추렸습니다. 거기에다가 우크라 사태까지 이월에 터지면서 니켈 가격이, 예, 니켈 가격이 앙등을 하다 보니까 이차전지와 전기차 섹터 전반적으로 악재로 작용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어, 팔백 달러 선에서 천 달러까지 단숨에 달려온 만큼 어, 테슬라를 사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글로벌하게 많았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승의 기폭이 되던 이유는 제가 당장은 어, 저렇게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요. 바로 독일 공장이 완전히 오픈을 했다는 점과 그리고 다음 주 후반쯤에 나올 어, 일 분기 테슬라가 자동차를 몇 대나 팔았는지 그 데이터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먼저 독일 공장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테슬라는 지금 주력으로 돌리고 있는 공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프리몬트 공장과 그리고 어, 중국의 상해 공장이죠. 여기에다가 독일 공장이 지금 추가가 된 건데요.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왼쪽 그림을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것이 독일 공장 사이즈고요. 꽤 크죠. 바로 옆에 있는 네, 기가 상하이, 그러니까 상해 공장과 비교를 해봤을 때 부지 사이즈는 상당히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저 독일 부지를 당장이 다 쓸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순차적으로 예, 공장을 또 건설하고 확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장은 당연하게도 차량 생산량이 중국 공장보다는 크게 못 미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 가운데에 있는 건 기가 네바다라고 해가지고 네, 네바다 주에 있는 공장인데 저거는 파나소닉이랑 조인트 벤처로 해서 만든 배터리 생산 기지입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표를 제가 한번 만들어 왔는데요. 한번 보시면 테슬라가 작년에 어, 생산했던 차량 대수가 구십삼만 육천 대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그럼 몇 대나 생산해서 판매할 수 있을까라는 추측에 대한 표입니다. 먼저 프리몬트 공장과 어, 상해 공장을 합치면은 올해 한 백오십오만 대 정도 생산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수적으로 잡아도 어, 지금 독일 공장과 그다음에 사월에 오픈하는 텍사스 공장, 뭐 이 공장에서 어, 각각 십만 대씩만 생산을 해준다고 하면은 거의 총 백팔십만 대 정도 네, 육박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독일 공장과 텍사스 공장이 ramp-up을, 네, 그러니까 그만큼 생산량을 많이 끌어올려가지고 더 차량을 빨리 많이 뽑아낼 수 있다면 올해 총 차량 판매량, 생산량은 한 이백만 대까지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행복 회로를 좀 돌려보게 됩니다. 작년에 백만 대가 안 됐는데 올해 이백만 대가 이백만 대라고 하면은 시장에 엄청난 파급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차량 생산 기지를 예, 유럽에다가 떡하니 지어놨으니까요. 이제는 소프트웨어도 네, 최전선에서 첨병으로 활용하겠다는 것은 예, 의지가 엿보이고 있습니다. 에프에스디죠. Full Self Driving. 이 베타 버전을 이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안으로 지금 출시하겠다는 게 지금 테슬라의 유럽 전략인데요. 이번 주 주중에 네, 캐나다로 확장을 한 다음에 상반기 안으로 유럽에서 끝을 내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다만 유럽은 미국보다도 이런 분야에 있어서 훨씬 보수적이고 또 예민할 수 있어서 실제로 상반기 안으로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독일 공장 때처럼 결국에는 시간의 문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요. 사실 이게 네, 순달남의 오늘 본 주제이기도 합니다. 머스크는 트윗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일 년에 보통 삼천 건 이상을 트윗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열 번 가까이 하는 건데 와, 정말 많이 쓰죠. 그러니까 어쨌든 글을 많이 써서 그런지 팔로워 숫자만 하더라도 팔천만 명이라고 하니까 남북한 인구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그런데 이 머스크의 트윗 내용이 중요한 이유는요. 테슬라는 이제 홍보와 마케팅에 어, 비용을 일절 쓰지 않기 때문에 머스크가 남긴 트윗 내용대로 회사의 방향을 판단을 할 수가 있고, 아, 또 앞으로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지 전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일 년 동안 머스크가 남긴 트윗 내용을 분석을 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핵심이 바로 두 가지로 좁혀집니다. 하나는 당연히 테슬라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바로 스페이스X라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SPACEX 관련 트윗 내용이 테슬라만큼이나 비중이 높았다는 거죠. 그만큼 스페이스X가 일론 머스크에게도 테슬라에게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씨이오뿐만 아니라 테슬라 주주들에게도 네, 스페이스X의 성공은 절실합니다. 왜냐하면 스페이스X도 언젠가 향후에 상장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다들 예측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스페이스X가 나중에 상장을 하게 되면은 테슬라를 장기적으로 보유한 사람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게끔 하겠다고 일론 머스크가 공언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SPACEX 사업은 정말 잘 제대로 나아가고 있는지 들여다보는 것도 의미가 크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스페이스X는 참고로 비상장 기업이고요. 핵심 사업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부 공공기관과 계약을 맺는 공공매출 부분이고요. 다른 하나는 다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 스타링크입니다. 정부 공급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 나사가 국제우주정거장에 물자를 보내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기 위해서 스페이스X의 기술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또 미군들이 요청한 지피에스 위성을 스페이스X가 대신 발사해주기도 합니다. 또한 제일 중요한 것은 미국이 다시 달에 사람을 보내기 위한 작전이 트럼프 정부 때 발족이 됐는데요. 이게 바로 이른바 아르테미스 작전입니다. 그리스 신화 아폴로 쌍둥이 여동생 이름이 아르테미스거든요. 예전에 아폴로가 다, 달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 쌍둥이 여동생이 아르테미스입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네, 달에 사람을 보내는 작업인데 이때의 유인 탐사선을 스페이스X가 제작을 하게 됩니다. 이런 매출이 발생을 당연히 하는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스페, 어, 스타링크는 저궤도 위성을 만 개 이상 쏘아 올려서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끊김없는 빠른 인터넷을 제공하기 위한 어, 사업입니다. 총 만 이천 개 정도를 어, 그 위성을 쏘아 올려야 사업이 매끄럽게 전 세계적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 지금 벌써 이천삼백 개 위성을 쏘아 올렸다고 하네요. 근데 네, 제프 베조스의 블루 오리진도 있고 그다음에 버진 갤럭틱이라는 그 우주회사도 있었죠. 근데 이런 경쟁자들을 다 제치고 스페이스X가 사업을 잘 따낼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네, 바로 비용 문제입니다. 그 경쟁력, 경쟁력은 바로 여기서 나오고요. 로켓을 재사용할 수 있는 기술력이 탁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용 절감도 절감도 높은 기술력에서 비롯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 쏘고 버릴 것을 열 번 이상씩 쓰게 되니까 당연히 비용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예산이 또 부족한 나사 입장에서는 스페이스X가 귀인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SPACEX 얘기를 하는 이유는 올해 뭔 일이 일어나도 일어날 것 같다라는 느낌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느낌을 강하게 주는 것이 바로 테슬라의 스타쉽입니다. 다가오는 오월에 테슬라는 드디어 처음으로 스타쉽에 대한 테스트 비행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게 차세대 로켓이거든요. 현재는 위성을 쏘아 올릴 때 팔콘 나인이라는 로켓을 사용합니다. 이름도 생소하시고 할 것 같아서 제가 로켓들의 사이즈를 비교하기 위해서 그림을 하나 찾아왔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이 네, 빨간색 박스 한 개 팔콘 헤비, 이게 팔콘 로켓이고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것이 네, 스타쉽입니다. 스타쉽은 역대급 로켓 사이즈로 비교를 해봐도 가장 큰 발사체라는 겁니다. 로켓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로켓에다가 얼마나 많은 물건을 어, 실을 수 있냐, 즉 적재 용량인데요. 무려 이백삼십 톤이나 하는 압도적인 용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내가 제가 적재 용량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팔콘 로켓을 사용하면은 육십 개 정도 위성을 어, 넣, 넣어서 실어서 그 우주에 보낼 수가 있는데, 스타쉽을 사용하면은 여기에 일곱 배 이상인 사백삼십 개의 위성을 넣을 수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위성을 많이 많이 쏘아 올릴 수 있다라는 말이 되고요. 그러면 스타링크 사업도 속도를 붙여서 더 빠르게 사업을 진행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스타, 어, 스페이스X의 어, 상장도 그만큼 더 빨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예, 오른쪽 사진 한번 보시면 어, 그런데 팔콘 나인 로켓도 재사용 로켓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로켓을 지난주에 또 발사를 했는데 이 그 로켓이 열두 번째 재사용한 로켓이라고 합니다. 정말 어마무시한 네, 아나바다 운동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계속해서 기술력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네, 이 내용이 있는데요. 올해 뭔 일이 일어날 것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넷플릭스에서도 여기서 냄새를 맡았는지 스페이스X를 다룬 네, 어, Return to Space라는 우주 다큐멘터리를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주인공이 바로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입니다. 근데요, 나사는 이천십일 년 이후에 그 국제우주정거장에 대해서는 러시아에 십 년 동안 의존을 해왔다고 해요. 그래서 러시아 없으면 사실상 그 정거장을 되게 운영하기가 힘든데, 근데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과 러시아 사이가 최악이지 않습니까? 지금 러시아에서도 니네, 니네 나 없으면은 정거장 운영 못한다라고 이렇게 협박을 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이렇게 민간에서 도와줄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고요. 근데 보잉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테스트만 진행 중인데, 반면에 지금 SPACEX 같은 경우에는 역사를 만들어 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현지에서는 여론이 갤럭시 히어로라는 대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넷플릭스가 이와 관련한 다큐멘터리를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 정치권에서는 여야를 막론하고 일론 머스크를 굉장히 조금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공화당 입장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중국에서 사업을 너무 잘하다 보니까 중국이랑 사이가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이런 불편함을 느끼는 거고, 미국 민주당 입장에서는 바이든 정부와 일론 머스크가 각을 너무 대립각을 세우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또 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잠재적인 테슬라의 리스크로서 정치 리스크를 꼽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하지만 이렇게 갤럭시 히어로라는 역대급 여론과 인기를 가진 사람을 견제하는 것은 앞으로 쉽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순달남은 그러면 더욱더 혁신적인 내용으로 다음 주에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순달남이었습니다. 호잇!